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마녀의기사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. 정말 나름 의미있는 날입니다. 바로 장비 쪽 짜잔 보시면은 차원에 관련된 무기 3등급이 현재 4개까지 모여져 있고요. 여기 있는 거 싹 다 조합을 하면은 드디어 다른 분들은 뭐 차원 1등급에 관련된 무기를 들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시지만은 악마의 분노 2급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, 저에게는 진짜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기본적으로 일괄합성 눌러보도록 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80개가 모였네요. 잠금 해제해주고, 자, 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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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성. 와, 다 됐다 여러분들. 미쳤다. 자, 합성해주고, 자, 여기서 또 한번 합성. 자, 갑니다. 짜잔. 야, 무기 모양 맨날 이 모양 보다가, 자, 이 모양 보니까 좀 새롭긴 합니다. 각성 4번 해주고요. 432렙. 제가 이거 며칠 전에 했던 거거든요. 차라리 조금 참았다가 차원 2급에 관련된 이 무기에다 몰빵을 했었어야 되는데 강화석이 몇 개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풀 강화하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비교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각성 4번에 432레벨 관련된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. 착용 능력은 27만 8,940에 관련된 마력인데요. 거기다가 마력은 582%, 명중은 30%고요. 자, 하나도 강화가 안 된 깡통입니다. 기본 마력 300에 치명타 피해량 100%. 와, 마력이 15만이에요 여러분들, 기본이. 자, 우선 강화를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봅시다. 주룩주룩주룩. 아, 이거 진짜 많이 모았어야 되는데, 뭐야, 이렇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현재 27만 8,150 강화밖에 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비슷해요 여러분들. 마력 퍼센트에 관련된 보유 능력은요 훨씬 더 압도적으로 높고요. 마력도 거의 비슷합니다. 27만 8천에 26만 1천. 와, 이걸 차라리 여기다 강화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목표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차근차근 또 강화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. 이게 다예요 여러분들. 장착해주고 자랑하고 싶어서 영상 만들었고요. 자, 방어구에 관련된 부분도 합성 가봅시다. 합성! 잠금 해제해주고 일괄 합성. 자, 141개. 자, 요걸로 나중에 또 스킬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뭐 다양한 부분이 또 어떻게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신화 2급에 관련된 부분으로 뭐 무기를 만든다든지 신화 2급으로 뭐 해금할 수 있는 다양한 스킬에 관련된 부분도 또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은 잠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어차피 이거 다 올려도 차원 2급은 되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로 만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무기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뿌듯합니다. 뿌듯해. 자, 보자 보자. 아, 절구통을 잡고 있어가지고 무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안 보이네요. 자, 아바타 가서 무기. 자, 요런 무기 스타일. 오, 그래. 보이지 않았던 무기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좀 새로 보이긴 합니다. 오, 좋아 좋아 좋아. 절구통에 관련된 부분이 아주 찰떡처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 선택해주고요. 요게 그래도 개꿀 아닙니까? 자, 이렇게 새로운 무기 맞췄고 투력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다양성 공유를 한번 해봤어야 되는 건데 풀 강화하면서 여러분들과 좀 더 공유를 했었어야 되는데 강화석이 좀 부족한 관계로 아직 여러분들과 크게 공유는 못 되고 있습니다. 오늘 마녀의기사 내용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빠이요.